먼저 구독해주시며 시작해보아요. 해밀턴의 포괄적합도 이론과 도킨스의 이기적 유전자. 해밀턴의 포괄적합도 이론과 리처드 도킨스의 이기적 유전자 이론은 진화 생물학에서 중요한 개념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두 이론은 생물의 행동과 진화적 적응을 이해하는 데 필수적인 틀을 제공합니다. 해밀턴의 포괄적합도 이론. 해밀턴의 포괄적합도 이론은 천구백육십사 년 윌리엄 해밀턴 윌리엄 해멀턴에 의해 제안되었습니다. 이 이론은 개체의 적합도 피트니스를 단순히 자신의 생존과 번식, 성공뿐만 아니라 자신의 유전자를 공유하는 친척의 생존과 번식에도 포함시켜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즉, 개체가 자신과 유전적으로 관련이 있는 다른 개체를 도와주는 행동이 진화적으로 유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 포괄적 합도의 개념. 포괄적 합도는 개인의 직접적인 적합도 자신의 번식 성공과 간접적인 적합도 친척의 번식 성공에 기여한 정도를 합한 것입니다. 친척의 생존과 번식을 도와주면 그들이 가진 유전자가 자신의 유전자와 공유되기 때문에 이를 통해 자신의 유전자가 다음 세대에 남겨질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 예시. 예를 들어 벌이나 개미와 같은 사회성 곤충은 포괄적합도 이론을 통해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생식 능력을 포기하고 집단의 생존을 위해 협력적인 행동을 합니다. 이는 그들이 자신의 유전자를 공유하는 형제자매와 같은 친척을 돕는 것으로 결과적으로 그들의 유전자가 다음 세대에 전달되는 데 기여합니다. 도킨스의 이기적 유전자 이론. 리처드 도킨스. 리처드 도킨즈는 천구백칠십육 년 그의 저서 이기적 유전자 The Selfish Gene에서 진화의 단위를 유전자 수준으로 재정의했습니다. 도킨스는 유전자가 생물의 행동을 결정짓는 주된 요소라고 주장하며 유전자의 생존과 복제를 중심으로 진화를 이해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일. 이기적 유전자의 개념. 도킨스는 유전자가 이기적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여 유전자가 자신의 생존과 복제를 위해 행동한다고 설명합니다. 이는 유전자가 개체의 행동을 조절하고 개체는 이러한 유전자의 복제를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생물의 행동은 유전자의 생존을 최우선으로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예시. 도킨스의 이론에서 중요한 예시 중 하나는 altruism altruism입니다. 일반적으로 altruism은 다른 개체를 돕는 행동으로 인식되지만 도킨스는 이를 포괄적 합도와 연결지어 설명합니다. 예를 들어 한 개체가 다른 개체를 도와주면 자신의 유전자를 공유하는 친척의 생존 확률이 높아지며 이는 궁극적으로 자신의 유전자 생존에 기여하게 됩니다. 두 이론의 연결. 해밀턴의 포괄적합도 이론과 도킨스의 이기적 유전자 이론은 서로 보완적인 관계에 있습니다.
해밀턴의 이론은 사회적 행동과 알트루이즘을 설명하는 데 강력한 틀을 제공하며 도킨스의 이론은 이러한 행동이 유전자 수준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명확히 설명합니다. 예를 들어 해밀턴의 이론에 따르면 개체가 친척을 도와주는 행동은 포괄적 합도를 높이기 위한 전략입니다. 이는 도킨스의 관점에서 보면 유전자가 자신을 복제하기 위해 이러한 행동을 유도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두 이론은 각각의 관점에서 진화생물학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기초가 됩니다. 결론. 해밀턴의 포괄적합도 이론과 도킨스의 이기적 유전자 이론은 생물의 행동과 진화를 이해하는 데 필수적인 개념입니다. 포괄적합도 이론은 사회적 행동과 협동의 진화적 배경을 설명하며 이기적 유전자 이론은 이러한 행동이 어떻게 유전자 수준에서 조정되는지를 보여줍니다. 이 두 이론은 현대 진화 생물학의 중요한 기초를 형성하고 있으며 생물의 다양성과 복잡성을 이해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구독해주시면 더 힘내서 잘해볼게요.